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리라 했는데 정작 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에 이 복음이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이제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입니다. 이제 어, 이 복음이 다, 온 세상에 다 들어갔어요. 이제 다 들어갔고 이제 복음이 안 들어간 이 땅끝은 딱 두 개만 남았습니다. 어디만 남았죠? 바로 북한 땅, 북조선 땅하고 이스라엘만 남았습니다. 이 땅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외치면 주님이 다시 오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할 일이 많아요. 나만 믿으면 잘 되면 잘 믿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 동포들도 살려야 되지, 이스라엘도 구원해야 되지, 세계와 열방도 살려야 되지, 할 일이 저와 여러분이 많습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낭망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바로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날마다 외치고 고백하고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맨날 하나님의 말씀에 쩔어 살던 대제사장들이, 이 사람들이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라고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렸습니다. 과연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습관적인 예배, 틀에 박힌 예배가 아니라 주님이 오실 것을 예비하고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기대하고 소망하고 바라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북한 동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눈물이 살아있는, 또한 이스라엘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와 사랑을 감사, 인도하심을 감사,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항상 바라보며 웃음을 띄우고 소리 들으며 가슴 설레는 여기는 부산 희망의 도장. 수많은 사람들이 정답게 사는 곳.
찬송하시면서 준비하시는 드리겠습니다.
아, 말이라는 하늘에 내 삶의 여기는 부산.